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전통적인 실용성과 미래형 디자인이 결합된 새로운 세대의 소형 트럭입니다. 전면부는 직선적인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엘이디 주간 주행등, 디알엘과 하이테크 라디에이터 그릴로 현대적 감각을 강화했습니다. 크롬 포인트가 적용된 중앙 그릴에는 새로운 현대 엠블럼이 배치되어 품격 있는 인상을 주며 보닛의 각진 라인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안정적인 시각적 무게감을 전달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블랙가드와 안개등이 결합되어 실용적이면서도 강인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포터의 전면은 단순히 운송수단이 아닌 작지만 강한 파트너로서의 존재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결과물입니다. 이천이십육 포터의 실내 좌석은 운전자의 편의성과 장시간 주행의 피로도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일 열에는 인체공학적 설계의 시트가 적용되어 허리와 어깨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며 운전석은 육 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시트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 또는 고급 인조가죽으로 선택할 수 있고 중간톤의 그레이와 다크 블루 컬러 조합으로 실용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중앙 팔걸이와 다용도 수납 공간이 추가되어 상용차 이상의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함 속의 효율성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중앙에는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미디어를 통합 제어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음성 명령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 중 안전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어 주행거리, 연비, 배터리 상태, 정기 버전 기준 등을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공조 시스템과 컵홀더, 유에스비 충전 포트 등 실용적인 요소들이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효율적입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함 속의 효율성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중앙에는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미디어를 통합 제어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음성 명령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 중 안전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어 주행거리, 연비, 배터리 상태, 정기 버전 기준 등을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공조 시스템과 컵홀더, 유에스비 충전 포트 등 실용적인 요소들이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바라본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의 전면은 작지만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엘이디 라이트가 점등되면 포터 특유의 단단한 실루엣이 강조되며 낮은 보닛과 넓은 windshield는 안정된 시야를 제공합니다. 차량의 전면 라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도시와 현장을 잇는 현대적 동반자로 설계되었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기술적 디테일의 조화가 돋보이며 전기 모델에서는 은은한 블루 라인이 더해져 친환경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효율, 내구성, 그리고 디자인 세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새로운 세대의 실용 트럭입니다.